기역 형강의 특징과 장점, 다양한 구조물에 적합한 이유를 연우철강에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역 형강의 주요 특징은 고강도 탄소강 재질, 다양한 규격과 크기, 가공 및 시공 편리성, 내환경성 및 내구성입니다. 기역 형강이 다양한 구조물에 적합한 이유는 구조물의 보강재로서 뛰어난 역할, 진동 및 충격 저항성 우수, 선조립 철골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유리, 경제성과 성능의 조화입니다. 기역 형강 활용 사례로 건축 분야는 고층 빌딩, 주상복합, 산업용 창고 등에서 골조 보강재, 토목 분야는 다리, 터널의 구조 보강 및 지지대, 조선 및 기계 분야는 선박 프레임, 갑판, 각종 기계 프레임과 하우징, 철골 철근 콘크리트 복합 구조물은 선조립 기둥 및 보강화용으로 사용됩니다. 기역 형강은 고강도 탄소강으로 제작되어 다양한 크기와 규격으로 제공되며 높은 강도와 내구성, 뛰어난 가공성, 그리고 경제성까지 갖추고 있어 여러 종류의 구조물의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기역 형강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010-3122-1014. 감사합니다.